이게 서로 잘해보려고 했던 기간이 달라요. 이게 같이 그렇게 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조금 이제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오빠가 좋아하겠지, 이게 서로 뭐 이렇게 하면 저희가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시기가 달라요.
혹시 모르는
좀 사이를 좀 좋게 해보자, 좀 잘 지내보자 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달라가지고.
아, 그게 엇나갔구나.
내가 바라보면 저 사람이 안 바라보고 저 사람이 바라보면 내가 안 바라보고 이런 느낌인 거야. 마주보질 못한 거야.
내가 봤을 때 고기 형은 그 잘해보자 했던 때가 나랑 바 하면서 작년 초부터 작년 여름까지가 좀 잘해보자 하는 때였던 것 같아.
바를 했나 봐.
운영했나 보다.
근데 이 오빠가 바를 하면서 나를 너무 놨어.
아이고.
그러니까 좀 신경을 잘 못 써줬어요. 아무래도.
그게 첫 6개월 그것 때문에 뒤에 6개월을
그거 나 진짜 그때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바 하면서 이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바 한 것 때문에.
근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때는 내가 되게 필요로 했었을 때예요.
그치. 아, 본인이 노력하고.
그때 그러니까 솔잎이가 그때 막 엄청 잠에서도 엄청 자주 깰 때였었고 뭐라 해야 되지? 그러니까 제가 좀 혼자서 하기에 뭐가 싹 다 좀 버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기도 했고 좀 외롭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그때 우울증이 잠깐 왔을 때였어요. 근데 그때 오빠가 없었거든.
3살 박이쯤에.
응, 그때 없었거든.
남편의 손이 필요할 때였는데.
환영합니다.
안녕하시오.
안녕하세요.
저 혹시 술인가요?
아, 술이지.
아, 야, 이거 얘한테 주면 큰일 나.
언니 좋아하는
집들이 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언니 이렇게라도 만나게 돼서 너무 행복해 나.
아니, 코로나 때문에 안 왔잖아, 니가.
못 간 거지.
그러니까
못 간 거지. 감사합니다.
막 엄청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한 일주일에 한 번? 근데 깻잎님이 더 오라고 많이 했었어요. <laughs> 심심하다고.
아니, 사람 오는 게 좋았어요, 그냥. 사람 오면 좀 덜 싸우기도 했고.
아.
그리고 일단 사람 오면은 뭔가 저는 그때 좀 약간 허한 느낌이 좀 많았었을 때라서 좀 그게 좀 시끄럽고 좀 말도 좀 잘 통하고 그냥 이런 사람들이랑 좀 있는 게 전 재밌더라고요. 제가 술을 안 먹어도.
이게 잔이 커가지고.
예.
제가
저 같이 따로?
3리터짜리래.
3리터짜리.
잠깐 먹어.
이제 우리 엄마가 준 거네?
갑자기?
어.
너 와인 많이 먹지 마라.
많이 안 먹을 건데.
아, 뭐야. 그것도 장모님 주신 와인잔 2개짜리잖아 이거.
바비밖에 없네.
응.
하나 가져가.
하나 가져가래.
<clears throat> 너랑 커플 안 해, 너 가져.
짠.
진짜.
먹어.
아니 뭐 남자 여자 없이. 차린 건 없지만 많이 먹을게요.
유치한. 오케이.
내 얼굴에 집중 그만하시오.
아, 너무 앞에 있어.
혼자 웃음 참기 챌린지 하고 있다니까.
네, 웃음 챌린지. 오랜만에 와가지고.
거의
좋아해, 좋아해.
오랜만에 봤는데
연초에 봤으니까.
아, 그치.
그러니까 빡빡이 하지.
그래도 또 오랜만에 또 정와이프 웃는 거 보니까 또 기분이 좋네.
뭐래?
아니, 좋은 말 얘기하면은 또 같이 또 좋은 말이 나오면은 참 좋잖아.
그지?
얘는 항상 그런 게 없었어.
아, 나 깐지러워서 그래.
약간 그런
지금 둘이 약간 민망하다.
없었어.
그래.
표현이 없는 게 스타일이지.
근데 사실 너희는 그 약간 좀 보면서 결혼 생활 보면서 약간 좀 아 내가 잘못했고 얘가 잘못했고 약간 좀 뭐라 해야 되지? 그 서로 간에 약간 그런 거 있었잖아.
있었지.
네, 있었죠. 그거는.
그런 거
아유, 그걸 물어봐서 뭐해.
끝난 마당에?
아니 끝난 마당이라도 자신의 잘못을 알면
아, 적극적이야.
또 그러지 않고 약간 배움을 이제 좀 그러니까 나도 이거 이 프로그램 하면서 되게 막 많은 거를 되게 많이 느끼고 또 더 좀 반성하고 얘가 나는 옛날에는 그렇게 생각했거든. 얘가 나는 잘못됐다고 항상 생각을 했었어. 근데 돌이켜 보니까 내가 더 잘못한 것도 많은 거야. 아 진짜. 그래가지고 그런 것들이 다른 사람들하고 TV로 보니까 그게 또 더 보여.
그래.
제 3자의 눈으로 봤을 때.
그래서 나는 이 프로가 좀 불안하면서도 또 어떻게 보면서 와, 좀 진짜 괜찮다. 이게 사람들의 시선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혼에 대한 시선이. 그런데 이런 것도 있다라는 거 보여주는 게 정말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내가 방송을 챙겨본 적이 없어가지고 이 말 꼭 물어보고 싶었거든요.
어떤 걸?
네, 둘 다 이제 뭔가 그 재결합 같은 거.
죽고 싶냐?
로서 원하는 건지 엄마로서 원하는 건지.
아니야.
되게 중요한 지점이다.
아닌 거지.
아니야.
엄마로서?
아니야. 엄마 뭐 이런 것도 아니고 내가 솔직히 말해서
솔리 뺏겼어, 솔리 뺏겼어.
아, 중요한 때. 아, 중요한 때. 그러니까 인생의 동반자로 생각하는 거야. 동반자.
맞아.
솔리 뺏겼어, 솔리 뺏겼어. 응, 젤리, 엄마 여기 있다. 불 꺼줄까? 이대로 있을까?
아니.
이대로 있을까? 이렇게 있을까?
엄마.
응.
너무 추워서 여기 있어.
응, 여기 너무 추워서. 지금 따뜻해? 응.
아이고.
말하기 어려워. 이거 이게 한 문장으로 말하기도 어렵고 그냥 그거지.
그게 아니다.
포괄적으로 애기 엄마고 근데 엄마보다 나은 사람은 없다 또 있고 또 뭔가 누군가를 만난다고 해서 그 사람을 솔잎이를 보여주고 싶지도 않고.
채워지지가 않는 거지.
엄마. 응? 응? 난 줘. 응.
아휴.
응.
그러니까 형이 새로운 만남을 안 할 것도 아니고 깻잎이가 새로운 만남을 안 할 것도 아닌데 하게 되면은 이제
아, 아닌데 응원은 해주지. 당연히 해주고 잘 됐으면 좋겠고 열심히 살았으면 좋겠고 한데 와, 그 말로 표현 묘하지.
묘하지.
묘한 그런 느낌.
감히 어떻게 상상할 수가 없지.
그치 그치.
막상 닥치지 않는다면은 감히 느낄 수가 없는 감정이지.
그럴 것 같아.
그치 그치 그치. 이렇게 또 친하게 지내고 있는데.
신기했어 아까 진짜. 변한 게 없구나. 여전하네. 그거는 또 어떤 점에서 보면은 좋았어. 여전하네 해서. 뒷담 들었어?
얼추.
얼추?
이게 서로 잘해보려고 했던 기간이 달라요. 이게 같이 그렇게 했으면은 더 좋았을 텐데 이게 조금 이제 아 그래 내가 이렇게 하면 안 되겠구나라고 생각하고 이렇게 하면은 뭐 오빠가 좋아하겠지.
혹시 모르는
이게 서로 뭐 이렇게 하면 저희가 좋아하겠지 이렇게 생각했던 시기가 달라요. 좀 사이를 좀 좋게 해보자, 좀 잘 지내보자 라고 생각했던 시기가 달라가지고.
아, 그게 엇나갔구나.
내가 바라보면 저 사람이 안 바라보고 저 사람이 바라보면 내가 안 바라보고 이런 느낌인 거야. 마주보질 못한 거야.
내가 봤을 때 고기 형은 그 잘해보자 했던 때가 나랑 바 하면서 작년 초부터 작년 여름까지가 좀 잘해보자 하는 때였던 것 같아.
빠를 했나 봐.
운영했나 보다.
근데 이 오빠가 바를 하면서 나를 너무 놨어.
아이고.
그러니까 좀 신경을 잘 못 써줬어요. 아무래도
그게 첫 6개월 그것 때문에 뒤에 6개월을 좀
그거 나 진짜 그때 힘들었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바 하면서 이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잖아요.
바 한 것 때문에.
근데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졌는데 그때는 내가 되게 필요로 했었을 때예요.
그치.
그때 솔잎이가 그러니까 솔잎이가 그때 막 엄청 잠에서도 엄청 자주 깰 때였었고 뭐라 해야 되지?
아, 본인이 노력하고.
그러니까 제가 좀 혼자서 하기에 뭐가 싹 다 좀 버거운 느낌이 없지 않아 있었기도 했고 좀 외롭기도 했고 그래서 제가 그때 우울증이 잠깐 왔을 때였어요. 근데 그때 오빠가 없었거든.
3살 박이쯤에.
응, 그때 없었거든.
남편의 손이 필요할 때였는데.
좀 힘들 때 곁에 없었던 게 좀 컸구나 그때. 바를 하면서.
그때는 이제 일적인 거에 대한 압박감 뭐 이런 것도 심하고
그러니까.
막 좀 되게 많이 겹쳤던 것 같아요. 그냥 금전적인 거나 이런 거 전부 다. 그래서 뭐 그때 완전 생각을 놓지 않았나. 그 뒤로 제가 다이어리를 썼거든요.
뭐 했다고?
그 뒤로 다이어리를 썼다고.
아, 다이어리.
<laughs>
다이어리.
그 다이어리.
다이어리.
그래, 고기 형 엄청 크게 상처를 받았다고 했었거든요 그때. 그 이제 이혼하고 나서 같이 술을 먹을 때 그 다이어리에 있었던 내용 중에 하나가 이제 사랑하지 않는다 이런 내용이.